오케이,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한번 주행 한번 해볼게요. 엠피 나인. 오, 오우, 빠르네요. 브레이크 좋고. 오, 오우, 직진 잘 나오는데요? 요. 야, 역시 바란스가 좋네, 바란스 차가. 바란스 좋아요, 바란스가. 오, 바란스 좋습니다. 야, 역시 여러분, 교쇼. 역시 교쇼네, 교쇼네요. 오케이. 아니, 한번 살짝 볼까요? 짜잔. 짜잔. 자, 여기 안테나는, 안테나 전선은 엘이디 해놨고요. 이렇게 쫙 있습니다. 오, 좋아요. 정말 잘 나온 차예요. 정말 좋은 차입니다. 멋진 차예요. 수고할게요. 추강이 아니라, 예, 주행 한번 해봤습니다. 오케이.